안녕하세요. 지금은 여섯 시 되면 어두컴컴해서 영상 못 찍고 또 이렇게 또 시간 되면 자동으로 나와서 카메라를 든답니다. 오, 날씨가 진짜 아, 아침 저녁으로는 추워요, 추워. 어, 그 스산한 아침입니다. 어우, 바람결이 어우, 어깨가 시려려고네. 옷을 의외치 웃두리를 조금 얇은 거를 걸쳤는데도 춥습니다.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해주고 또 이렇게 깡노숙으로 내몰았는데 아이들이 이 밤이슬을 맞고 이렇게 또 예쁘게 날마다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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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져 간답니다. 피치앤크림 피멍 들어간답니다. 피멍 깨멍. 이 예뻐져 가는 아이들 좀 보세요. 화월야, 화월야도 이 아이도 이제 오래된, 어, 묵은 아이인데 다 한 몸이었었는데, 어, 해체시켜서 이렇게 따로 따로 국밥으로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, 심어 주어서 목대가, 어, 목대도 있고 오래된 묵은 아이입니다. 묵은 아이일수록 다육이는 더 예뻐져, 어, 가는데 조금 이제 이렇게 햇빛에 깡노숙으로 달구면 더 짱짱해지고, 어, 햇빛 보약으로 더더욱 튼튼해지고 예뻐진답니다. 어, 이, 이 모습 좀 보세요. 진짜 이 손톱 끝, 이 창종류 아이들은 손톱 끝이 진짜로 매력적인 아이들. 카시오 적금. 와, 진짜 이 묘한 색감 좀 보세요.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진짜 예쁘다 소리밖에 안 나오는 이 다육이들. 예쁘다 예쁘다. 더더욱 예뻐져 가고 더더욱 물들어 가주렴. 진짜로 예뻐. 뮤즐리. 음, 이 깡노숙의 힘.
이 아이 핑크 샴페인, 온슬로우, 온슬로우는 아가아가. 어? 이 블루 드래곤 좀 보세요. 이 생장점 모아지는 모습. 아우, 손톱 끝, 끝 좀 보세요. 손톱 끝. 진짜 예술입니다. 와, 레드벨벳이 진짜 지붕이 있는 것하고 이 깡노숙 지붕 없는 대로 나오는 음, 아이들하고 아이들 그 차이점이 엄청나게 크는 모습. 진짜로 예뻐져. 더더욱 하룻빛이, 가을 햇살은 하룻빛이 다르다고 진짜로 더더욱 예뻐져가는 모습들. 춘맹, 청옥, 휘성. 오, 꽃이 완전히 다 소복하니 피면은 더더욱 예쁜데 듬성 능성 그렇게 피어 피어준 모습. 아유, 여기 앞에 이제 지금 이게 대추 이게, 이게 뭐야, 고구마 쓰니까 말리고 하니까 이게 멀어가지고 제가 이제 막 이렇게 허리를 굽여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와, 샤롤로즈 좀 보세요. 샤롤로즈 예뻐진 모습. 이 밤이슬 맞고 이 밤이슬 내려앉은 모습. 제가 이제 저녁으로 또 물 뿌리개로 이렇게 분사도 해준답니다. 더, 어, 기온차가, 아, 기온차를, 그러니까 차이가 이제 크라고 그러면은 더더욱 예뻐져가는 모습을 빨리 볼 수 있답니다. 아우, 이 아이 좀 보세요. 아우, 너무 예쁘다. 토스카넬리. 이 손톱에 반해서 제가 품은 아이 토스카넬리 진짜 매력있네. 손톱. 조금은 아가아가 하지만, 어, 달궈지고 이제, 어, 시간이 그 연수가 해결해주는 다육이들의 예쁜 모습들. 이 아이도, 어, 온슬로우, 이 아이가 이제 온슬로우 구독자님께서 온슬로우 같다고 하는데 이 아이하고 여기 온슬로우 이 아이 푸릇푸릇한 아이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아가아가하고 이 아이는 진짜로 묵은댕이. 이렇게 묵으면은 연한 빛을 띠고 있어 너무 예뻐진답니다.
크리스, 크리, 크리스보스. 조금 이제 끝에는 어, 이 화상으로 이렇게 탄 모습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이제 뭐였더라? 티피인지 자가로진지 이제 분간은 제가 이제 못하지만 이름표가 없어서 못하지만 주피터. 이 아이도 아가아가. 홍콩작. 이 물들은 모습 좀 보세요. 얼마나 색감이 예쁜지. 제가 이제 방울 복랑이도 이렇게 내놓았고 깡노숙으로 내몰았고 저기 이제 내몰지 못한 아이도 있는데 진짜로 예쁩니다. 이렇게 깡노숙으로 내몰았더니 진짜로 예쁩니다. 환상입니다. 환상. 이 선, 이 라인 선 좀 보세요. 잎장 라인 선. 어우, 저기 있는 아이들 전부 다 이렇게 깡노숙으로 내몰아야겠습니다. 레몬베리. 이 아이는 제가 크리스탈 철화 같다고 했는데 티피 철화, 런연이, 런연이 묵으면 이렇게 색감이 연한빛으로 어, 예쁜 모습입니다. 음. 이게 베리 종류가 레몬베리 있고 그냥 라즈, 라즈베리 있고 이렇게 베리가 뭐 세 가지 종류가 다 있었었는데 그 아이가 그 아이인 것 같고 분간이 잘 안 돼. 블루 서프라이즈. 이 물 들어가는 모습. 오, 라울 좀 보세요. 라울. 이 아이도 이제 지붕 아래 있었는데 이렇게 깡도수록 나오니 더 예뻐지는 모습. 잇꽂이로 제가 이제 키운 아이, 이 아이는. 이 아이도 잇꽂이로 키운 아이. 이 아이는 크라바쯤. 이, 이게 뭐, <clears throat> 이게 모주. 아이고, 아침이라 목소리가 잘 안 나. 이게 모주. 이 아이에서 전부 다 이제 탄생한 아이들이 이 아이들. 잇꽂이 출신들. 아, 아이시 그린. 주황빛으로 조금 물들어 가는 모습. 예쁜 모습. 아, 이런 색감 이렇게 계절이 바뀌면은 어, 그 혹독했던 그 여름 뭐 그 보상. 예쁜 모습.
이 행복을 진짜 마음껏 누려야 된답니다. 가을은 그렇게 또, 또 길지가 않고 또 곧 겨울이 돌아오면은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볼 수 없고 노숙을 할 수 없으니까 아, 지금 마음껏 누려야 된답니다. 어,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은 다육이들. 이 아이는 이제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인데 어, 여름 내내, 그 혹독한 여름 내내 오는 비 다 맞고 큰 아이들. 참 기특합니다. 기특해. 이 아이는 수연, 특여복접, 동민, 이게 동민, 뭐 춥스, 이 아이가 뭐였더라? 어, 어, 어. 을려심, 오, 전부 다 이렇게 뭐 오팔리나 그 여름 장마비 다 받고 신기하게도 잘 살아 있는 아이. 이 아이는 멘도산가 아메치스인가 모르겠네. 아이고, 이, 이, 이 황금세덤 이 아이도 어, 진짜 장마비 다 맞고 이제 꼬작지근 색깔도 한 아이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. 이렇게 바이솔들은 많이 죽었어요. 여기 이렇게 빼곡이 제가 심어놨었는데 많이 훅 떠나버리고. 어, 근데 이제 이, 이 황금세덤은 또 음, 월동이 되지 않아서 고민 들어간답니다. 화분도 무겁고 황금세덤을 다시 뽑아서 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예뻐. 아우, 풀도 이, 이, 이쪽도 이제 바이솔을 많이 심어놨었는데 바이솔들이 훅훅 떠나버렸어요. 이 풀, 풀도 나는 것 좀 봐요. 풀, 풀도 같이 있네 이제. 진짜 예쁩니다. 여기 황금세덤 좀 보세요. 와, 예쁘다 예뻐. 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